본격적인 휴가철인데요. 수도권에서 가까운 섬으로 편리하게 버스를 타고 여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인천시가 다양한 체험 코스를 포함한 섬 투어버스 상품을 만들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박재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삼 년 전 개통한 무의대교를 건너 도착한 해수욕장. 시원한 바닷바람을 즐길 수 있는 첫 번째 체험은 짚라인입니다. 이십오 미터 높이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하얀 백사장 위를 활강하면 순식간에 무더위가 날아가 버립니다. 해안 절경을 따라 바다 위로 만든 산책길에 접어들면 넘실대는 파도의 운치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.
파도가 왔을 때 그 나무 그 바다 색깔이 몇 가지로 나오는데 맨 끝에 쪽에는 갈색이잖아요. 근데 그게 갯벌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기차 모양을 본떠 만든 버스를 타고 이번에는 강화도로 넘어갑니다. 곤돌라에 올라 전망대로 가면 주변 섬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내려가는 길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루지 체험 코스. 카트를 타고 경사진 도로를 따라 내달리면 끝없이 탄성이 이어집니다.
처음에는 어려웠는데 하면 할수록 재밌고 쉬워져서 좋았어요.
어, 그럼 몇 번 탔어요?
세 번이요.
강화도 특산물 사자발 약쑥으로 발찜질을 하고 족욕도 하는 코스는 어른들에게 인기입니다. 마지막 코스는 백 년 전 양조장 탐방. 문화재가 된 술도가에서 맛보는 시원한 막걸리 한 잔은 일상과 폭염 속의 스트레스를 씻어줍니다.
이렇게 부드럽고 단맛도 나고 시중에서 경험하지 못한 그 맛인 것 같아요.
편리하게 섬과 바다와 체험을 모두 즐길 수 있는 당일치기 섬 여행이 가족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재우입니다.